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것들이 여러분들 집안에 있다면은 분명 우환과 가난을 몰고 올 것입니다. 이것들은 여러분들 집안의 화장실에 있을 수도 있고요, 신발장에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늘 사용하고 있는 이 싱크대 옆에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만 끝까지 지켜보시고 지금 바로 실천하신다면은 분명 어제와는 다른 공간 속에서 여러분들 풍족한 삶을 얻게 될 것입니다. 네, 머찌동입니다. 정통 풍수지리 학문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일불구라면은 시위기차니라 라는 뜻인데요. 즉, 좋은 터와 관련된 열 가지 조건 중에 하나라도 갖추지 못하게 된다라면은 그것은 곧 쓰지 못하는 땅이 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 하시는 정말 많은 많은 노력들, 많은 것들이 의미가 있을지라도 단 한 번의 실수, 단 하나의 잘못된 정보를 여러분들이 삶에 적용하시게 된다면은 여러분들 집안에서 큰 화를 입고 우환이 생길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저희 머찌동 컴퍼니에서 이야기 드리는 이 정통의 풍수지리가 여러분들의 삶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꼭 끝까지 지켜보시고 바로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강의 영상 보시기 전에 조금 더 풍수 인테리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하고자 하신다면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운이라고 하는 거는요, 옆으로 이렇게 쫙 늘어지는 것보다는 위로 세우는 것들, 이렇게 위로 세울수록 운이 차곡차곡 쌓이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운이라고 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도 물건을 쌓을 때도 여러분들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들 욕실 안에 그리고 샤워실 안에 물건들이 이렇게 쫙 늘어뜨려 놔가지고 쓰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요. 그거는 가급적이면 저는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뭐 물론 각자 생활 습관에 따라서 동선에 맞춰서 물건들 쫙 늘어놓고 편하게 쓰실 수도 있겠지만은 차곡차곡 쌓아 올렸을 때 더 좋다라는 의미, 그리고 욕실 안에서 밖에 늘어져 있는 물건들이 최소화됐을 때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그 의미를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니까요. 오늘 한번 여러분들 욕실 돌아보시고 쌓을 수 있는 것들은 쌓으시고 늘어져 있는 것들은 안으로 수납을 하든지 아니면은 빼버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줄눈 사이에 곰팡이나 물때가 끼어 있을 건데요. 그 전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거는요, 우리가 뭔가 일을 잘못했거나 혹은 더러워졌을 때 가장 빨리 복구할 수 있는 적절한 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엎질러진 그 순간입니다. 그 순간 내가 잘 생각을 해서 바로바로 치우고 복구를 하면 되는데, 그걸 바로바로 치우지 못하고 복구를 하지 못하면은 나중에는 더 많은 에너지를 들여야지 복구가 될 수 있고 혹은 그냥 그렇게 오염된 상태로 지낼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욕실을 청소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줄눈 사이에 물때가 끼어 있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보이지 않는 곳에 그 실리콘 사이에도 곰팡이가 하나둘씩 피어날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보였을 때 바로바로 지금 청소를 하십시오. 지금 닦으시고 지금 없애면은요, 언제나 처음 들어온 그러한 욕실처럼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현장을 다녀봐도 사실 이 욕실만큼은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잘 없다라고 느껴집니다. 체감상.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그래서 욕실 관리가 어렵지만은 욕실 관리를 제대로 했을 때 아, 진짜 운이 더 잘 쌓이겠구나, 남들보다 더 좀 나쁜 일들을 덜 겪고 편하게 지낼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는요, 욕실 안에 깔려져 있는 그 물건들의 바닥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그 바닥만큼은 우리가 더더욱 청소하기가 어렵고 신경을 못 쓸 때가 많은데요. 설령 욕실 선반에 올려뒀던 물건이라 하더라도 또 역시나 거기 물때가 끼고 그 밑이 미끌미끌할 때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게 바로 욕실 슬리퍼의 바닥입니다. 이거는 예전에 다른 욕실 풍수 인테리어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안과 밖이 모두 깨끗해야 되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보여지지 않는 것까지 신경을 쓸 때 모든 게 잘 맞아떨어져서 좋은 운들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왕이면 청소하실 때 물건 밑에 있는 바닥까지 잘 살펴보시고요. 욕실 슬리퍼 물때가 너무 끼면은 그거 청소하기 어렵습니다. 그거는 그때 버려야 되는 때다 라고 생각하시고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려면은 당연히 바닥에 늘어져 있는 물건들이 적으면 적을수록 청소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제가 첫 번째부터 선반을 잘 활용하시고 늘어뜨리지 마시라 라고 이야기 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욕실에 식물 꼭 치우십시오. 욕실의 식물은 절대 여러분들 화장실을 깨끗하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화장실에 있는 더러움이 묻어나서 식물도 고통스럽고 집안의 부정적인 기운을 불러오는 매개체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반려식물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여러분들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그 반려동물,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화장실에 두고 키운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은 조금 더 직접적으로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 반려식물이라 하더라도 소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욕실에서 빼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중요한 거는요, 이 청소 자체가 간편해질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물건들 뭐 늘어뜨리지 말라는 것도 그렇고 각각의 청소용품들, 청소 도구들도 다 있을 텐데요. 그게 조금 더 쉽게 바로바로 내가 청소할 수 있는 그런 동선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죠. 예를 들어서 변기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변기솔 같은 게 바로 옆에 있다라든지 세면대에 물때가 낀 게 보이면은 바로 닦아낼 수 있도록 매직 블럭을 항상 손세정제 옆에 둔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동선을 최소화하면은 청소 자체가 쉽고 즐거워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욕실 인테리어, 처음 집에 들어가시는 분들 인테리어에 있어서 신경 쓰시는 분들 많을 건데, 뭐 세세하게 각 집에 직접 컨설팅을 간다라든지 여러분들의 집 구조를 진단해 드릴 때는 세부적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것들이 있지만은 그냥 이런 일반 영상에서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는 욕실 인테리어 최대한 깔끔하고 밝고 환하게 하시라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최근 컨설팅 해드렸던 한 의뢰인분에게도 육십 대가 넘으신 그런 부부만 사는 집이었지만은 인테리어 하시는 분에게 화장실만큼은 신혼집처럼 환하게 디자인 해달라라고 그렇게 요청 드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욕실 인테리어만큼은 그 어떤 공간보다 더 환하고 밝고 예쁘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욕실 밖에 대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이제 내부적으로 잘 관리하실 수가 있으니까 욕실이라는 공간 자체에 대해서 한 번 더 짚어보자면은, 욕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전통적으로도 집 안에는 있지 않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주거 형태가 현대화되면서부터 집 안에 욕실과 화장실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즉, 이 욕실과 화장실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주거 공간에 있으면은 좋지 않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 집안에 있다 하더라도 조금 더 다른 공간에는 분리된 느낌을 주는 것, 그게 중요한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냥 욕실 문 앞에 커튼이라든지 블라인드 정도 하나 더 설치하셔가지고 집안의 다른 공간들과는 조금 더 독립적인 그런 부분으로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은 집안에 더욱더 좋은 운들이 많이 쌓여갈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여러분들 신발장에 뒷굽이 달아있는 구두들이 있을 겁니다. 이제 여름날 열심히 신었던 신발들 있을 겁니다. 뭐 관리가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교체를 해도 좋은데 그게 너무 좀 떨어져 가지고 내년에는 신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아주 강하게 예측이 되는 그런 신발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런 신발들 바로 지금 과감하게 정리하셔가지고 새로운 계절인 가을에 좋은 기운 잘 불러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운동화의 묵은 때는 바로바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얼마 전 주방과 욕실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을 텐데 모든 곳은 다 적절한 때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물건이나 집을 보면서도 너무나도 강하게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한번 때가 이렇게 발생을 했을 때 혹은 곰팡이가 피었을 때 바로바로 지워주면은 절대 이제 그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 운동화도 마찬가지인 거죠. 여러분들이 밖에 흙길을 밟고 오거나 뭐가 묻었으면은 집에 들어오셔가지고 바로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그 흔적이 절대 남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를 안 지우고 놔두게 되면은 나중에는 어떤 방법을 동원하더라도 그 흔적은 지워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들 먼지가 묻어있고 흙이 묻어있는 그 운동화, 내 삶 속에 묻어있는 더러움을 닦아낸다라는 생각으로 깨끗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신발끈이 풀려져 있는 운동화는 꼭 묶어주시길 바랍니다. 아마 그냥 풀려 있으면은 에이 다음에 또 묶지라고 하면서 풀려놓은 상태 그대로 신발장에 넣어두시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신발을 다시 신으려고 아침에 꺼내면은요, 아침에 또 이렇게 허겁지겁 나가야 되는데 아, 이 끈 언제 묶고 하면서 결국 못 신고 나가는 경우 분명 있으실 겁니다. 저 역시나 그럴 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밖에서 묻어온 운동화의 때를 닦아내는 것처럼 신발끈 역시나 풀려 있다면 제대로 정돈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신발장에 고이 잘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고민되는 것이 바로 이것일 겁니다. 아, 진짜 비싸게 이렇게 주고 샀고 혹은 정말 비싼 선물을 받았는데 내 발에는 안 맞고 이걸 신으면 너무너무 불편한 그런 뭐 운동화나 구두, 그런 신발들이 있을 겁니다. 네, 이거 그냥 전시용이죠. 절대 신는 일 없을 겁니다. 저도 사실 그런 신발이 있는데 진짜 이 영상을 이제 찍은 이후에는 과감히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정말 나 이거 보는 자체로 좋고 너무 갖고 싶어 하면은 당연히 가져도 됩니다. 근데 뭐 갖기도 그런데 그냥 단지 비싸다라는 이유로 갖고 있을 필요는 없겠죠. 또 그런 신발들은 거의 새 신발일 경우도 많으니까 적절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오래된 신발, 뭐 이거는 길게 이야기할 필요도 없죠. 절대 안 신습니다. 지금 당장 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철지난 방향제 신발장 안에 또 많이 있을 겁니다. 그때그때 냄새를 뺀다라는 좋은 마음으로 넣어뒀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가가지고 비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까먹고 정리를 못했다면은 지금 당장 신발장 안에 비어있는 그 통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신발과 관련돼서 어, 여러 서적이라든지 영상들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뭐 신발을 앞쪽으로 놓아야 되고 뒤쪽으로 놓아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어떤 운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시는데, 우선 저의 사견으로는 이와 관련된 부분으로서 어떤 운적인 해석을 하기는 어렵지 않나라는 판단이 듭니다.
뭐 신발이 보이도록 놔야 된다, 아니면은 뭐 신발 뒤로 해서 신발장을 넣어야 된다 라고 하는 측면인데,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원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 저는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그냥 편리성을 더 중점을 두기 때문에 신발은 그냥 뒤로 이렇게 집기 좋게 해서 뒤로 해서 놓고 또 바로 빼서 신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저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뭐 여기에 대해서는 운적인 부분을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립니다. 큰 우산, 작은 우산 이렇게 구분이 잘 되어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이게 막 뒤섞여 가지고 그냥 신발장 한 귀퉁이에 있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 우산들이 있는 곳에는 항상 곰팡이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것들을 잘 정리해 주시고, 또 우산이 또 너무 낡아 가지고 녹이 슬거나 한다면은 그것도 그냥 버리면 되겠죠. 너무 또 녹이 슬고 하면은 몸에 닿으면 좋지 않으니깐요. 현관에 특히나 곰팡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다. 좋은 운들 깨끗한 상태로 잘 들어올 수 있도록 이 우산도 잘 관리를 해주시고요. 다음 고가의 신발들, 앞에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비싸지만 내가 신지 않고 내가 못 신는 신발, 그런 경우에는 버리는데, 이제 고가의 신발은 당연히 또 잘 보관하시는 게 좋죠. 깨끗한 상태로 잘 닦으셔가지고 제가 굳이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아마 제일 높은 곳에 올려두고 눈에 잘 띄는 곳에 뭐 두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제 일부 뭐 드라마라든지 진짜 잘 사시는 분들 집 같은 경우에는 신발을 위한 그 드레스룸이 또 따로 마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집 안으로 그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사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아무리 뭐 집이 넓다라고 하더라도 또 바로바로 이렇게 거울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코디를 위해서 그렇게 하겠지만은 정말로 잘 관리가 되지 않는 이상은 신발은 어쨌든 신발장에 있는 게 맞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자, 그 다음으로 나중에 이사 갈 때, 어, 신발 다시 담아서 박스에 넣어서 가져가야지라는 생각으로 박스 안 버리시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현장 가서 신발장 열어보면은 신발장 위쪽에 항상 이 박스들 그득하게 쌓여져 있는데 거의 대부분 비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뜨끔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러니 신발 박스 밖에 재활용 버리는 데들 잘 정리하셔가지고 역시나 공간을 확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내용입니다. 우선 식기 건조대 밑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깨끗하게 설거지를 해서 음식을 먹었던 식기가 깨끗해지는 공간인 이 식기 건조대, 하지만 우리가 그 식기 건조대 밑만큼은 제대로 살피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관리를 소홀히 해서 물이 그 밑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아무리 대리석 바닥이라고 할지라도 그 물얼룩, 곰팡이 얼룩 혹은 식기 건조대의 쇠와 함께 맞닿아서 그 녹이 쓸어가지고 회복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러니 요즘 돈이 왜 자꾸 나가냐라고 너무 주변 분들한테 하소연하지 마시고 식기건조대 밑에 한번 들춰보셔가지고 아, 이것이 내 돈이 빠져나가게 하는 구멍이었구나 라는 생각으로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시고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신다면은 집안에 많은 재물운이 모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양념통의 바닥입니다. 요리를 하시다 보면은 양념을 쓰시게 되고 이 양념통 밑으로 옆에 썼던 양념이 쪼르르 흘러내려와서 바닥이 더러워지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잘 닦지 않다 보면은 당연히 양념통을 놓는 그 공간이 더러워지겠죠. 우리는 대부분 청결을 생각하면서 보여지는 것들에, 눈에 쉽게 들어오는 것들에만 집중을 하지만은 실상 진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 그 밑바닥까지도 함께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양념통 바닥 한번 깨끗하게 잘 닦아주시면은 여러분들의 막혔던 그 마음도 뻥 뚫리게 될 겁니다. 세 번째는요, 가스레인지 밑에 있는 쌀통입니다. 여러분들 주방에 있는 가스레인지는 뭐죠? 불이죠. 불은 고기를 익히고 음식이 잘 지어질 수 있도록 해주는 정말 유용한 도구이기도 하지만은 이 불을 통해서 많은 것들이 녹여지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쇠, 금, 돈이죠. 풍수지리에 있어서 이 오행의 가치가 정말로 중요한데요. 이 오행이다라고 하는 것은 목화, 토, 금, 수 이 다섯 가지의 속성들이 서로 어우러지는 법칙을 의미합니다. 자, 이 불에서 녹는 게 제가 금이다라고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돈이고 곧 재물운이죠. 근데 주방에 있는 쌀독은 뭐죠? 바로 재물운입니다. 쌀은 예로부터 인간이 귀하게 여겨왔던 곡물이고요. 실제로 집안의 재물운을 관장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 여러분들 돈이 새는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혹시나 내가 가스레인지 밑에다가 쌀독이나 쌀을 두지는 않았나라는 점을 잘 살펴보시고 지금 당장 그렇게 하신 분들은 꺼내어서 다른 곳으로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녹아내렸던 그 재물운들이 다시 복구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문고리가 떨어진 주방 서랍들입니다. 풍수지리의 옛 고서에 보게 되면은요, 아무리 좋은 집이라 하더라도 제때 제대로 수리하지 않으면은 집안의 모든 복이 새어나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공간들도 다 중요하겠지만은 특히 주방은 우리가 자주 사용하다 보니 문고리라든지 뭐 옆에 붙였던 시트지가 떨어진다라든지 그런 마모 현상이 잘 일어나게 됩니다. 돈이 빠져나가는 것 때문에 고민이 되신다면은 혹시나 주방에 떨어진 문짝은 없는지, 그리고 기존에 떨어져 있던 고장나 있던 부분들은 바로바로 수리를 하셔서 여러분들 돈이 새는 구멍을 꽉 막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 가스레인지 얼룩입니다. 그 어떤 공간보다 중요한 이 가스레인지 혹은 인덕션, 화구가 놓이는 곳이죠. 실제 풍수지리 컨설팅에서도 언제나 중요하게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 이 중요성을 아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그 집안의 가스레인지 놓는 위치만 딱 컨설팅 받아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집안의 재물운을 강하게 관장하는 곳인 거죠. 이곳을 항상 깨끗하게 두시고, 저도 뭔가 마음이 답답할 때라든지 오늘 돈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 하면은 가스레인지 매일매일 이렇게 닦고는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것을 생활화 시켜가지고 깨끗하게 하시면 좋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행동이 돈이 들어오겠냐라는 의문이 드신다면은 그런 의문이 드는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믿고 생각을 함에 따라서 실제로 그렇게 되는 거고요. 내가 이렇게 하는 행동은 내가 사는 공간에 정성을 들인다라는 그런 풍수지리적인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 거니까 한치의 의심도 없이 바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 주방 찬장, 그 천장에 있는 무거운 물건입니다. 보통 우리가 위쪽에는 뭘 잘 올려두죠? 잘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올려두죠. 그러다 보니 무거운 이런 요리도구, 조리도구들을 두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안전상의 문제로도 당연히 좋지 않겠죠. 꺼내다 보면은 큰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 기운의 흐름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활하는 원리와도 똑같습니다. 무거운 것은 위에 있으면은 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무거운 것은 아래쪽에 그냥 두시는 게 떨어지는 일 없이 안전하게 할 수 있고 주방 안에서의 기운의 흐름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집안 곳곳에는 각각의 기운의 흐름이 있고 주방에도 고유한 기운의 흐름이 있으니 이 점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주방 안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않았던 보이지 않는 모든 곳이 여러분들이 돈이 새어나가는 공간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손이 잘 닿지 않았던 곳, 그래서 먼지가 쌓이고 더러워져 있던 곳이 있다면은 지금 당장 닦아보시고 구석구석 밝혀주십시오. 여러분들의 손이 닿는 것이 곧 좋은 운의 시작이고, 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돈이 빠져나갔던 것, 그뿐만 아니라 내 삶에 일어났던 그 불행한 일들을 막을 수가 있는 시작점이 되는 것입니다.